원래 저기 후보님은 공수처 설치에 바- 찬성을 하셨어요? 반대를 하셨어요?
저는 반대를 안 했습니다. 이게 꼭 필요하다고는 생각 안 했지만 우리나라의 제가 인사청문회 때도 한 얘기가 대한민국의 국가 사정의 역량이 훼손되지 않고 더 늘어난다면 난 찬성이다 이랬어요. 근데 제가 적극 찬성은 안 한 이유는요. 전문성 문제입니다. 실력의 문제입니다. 이 사법 업무라는 형사사법이라고 하는 게 국민의 그 인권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이익들과 충돌하는 게 많아요. 구조적인 범죄와 강자의 그 비리에 대해서 수사한다는 거는요. 인체를 절단해서 수술을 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 수술이라는 게 하다가 자칫 잘못해서 뭘 하나라도 잘못 건드리면 그건 낫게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사람 망치는 거거든요. 이 범죄 수사라든지 이 재판이라고 하는 거는 그걸 진행해 나가는 사람의 그 실력이 엄청 중요합니다. 이래가지고 저 시스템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이제 보고 있는 건데 저 조직에 그렇게 엘리트들이 가려고 안 합니다. 삼류, 사류들이 가가지고 대통령 권력의 영향하에 놓이게 됐을 때 벌어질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끔찍합니다. 지금 뭐 공수처 하는 거 보세요. 정권의 하수인이고 비윤리적인 저런 짓은요, 실력이 없기 때문에 나오는 짓이지, 저기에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들이 있으면 자기들의 자부심과 기본적인 기초적인 윤리가 있어요. 그래서 하수인으로 만들 때는 아주 실력 없는 놈들 출세시켜가지고 갖다 놓으면 완전히 백 퍼센트 충성하는 그런 아주 비윤리적인 하수인이 되는 거죠. 네.